장애인만 김밥 천 원 할인해줘서 열받은 여자. 작은 분식집에 휠체어를 탄 이십 대 청년이 들어왔습니다.
김밥 두 줄 주세요.
칠십 대 할머니 사장이 김밥을 만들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할인 받으셔서 육천 원입니다.
옆 테이블 삼십 대 여자 손님이 끼어들었습니다.
뭐예요? 장애인은 할인해주는 거예요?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네, 저희는 장애인과 군인은 천 원 할인해드려요.
여자가 목소리를 높였어요.
왜요? 나는 팔천 원 냈는데 장애인만 특혜예요? 역차별 아니에요?
여자가 계속 말했습니다.
요즘 장애인들 특혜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 지하철도 공짜, 주차도 공짜, 이제 음식까지 할인이라고요?
그리고 청년한테 직접 말했어요.
당신 같은 사람은 집에서 배달시켜 먹어야지. 왜 밖에 나와서 불편하게 해요?
청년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머니가 참다 못해 말했어요.
손님, 그런 말씀은 너무하십니다.
여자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할머니는 나이 드셔서 요즘 세상 물정 모르시죠? 요즘은 역차별이 문제라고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때 가게 뒤에서 사십 대 남자가 나왔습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알고 보니 남자는 할머니 아들이었습니다. 할머니가 상황을 설명했어요. 남자가 여자를 보며 말했어요.
손님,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장애인 특혜 많다고 했어요. 집에 있으라고요. 왜요? 잘못했어요?
남자가 청년에게 다가갔습니다.
혹시 김민수 선수 맞으시죠? 저 코치 박준호입니다. 작년 올림픽 때 뵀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청년이 고개를 들며 말했어요.
아, 여기가 코치님 가게였군요.
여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코치가 여자를 보며 말했어요.
이 선수 작년 올림픽 수영 금메달리스트예요. 오 년 전 교통사고로 다쳤지만 포기하지 않고 금메달 땄죠. 손님 아세요? 이 선수가 금메달 따려면 일반 사람보다 열 배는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금메달이 아니었어도 장애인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천 원 할인이 특혜인가요? 당신은 뭘 잃었길래 이 선수 무시해요?
가게 안에 다른 손님들이 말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이 청년 티비에서 봤어요. 금메달 땄잖아요. 집에만 있으면 금메달 어떻게 따요?
옆 테이블 아줌마가 일어서며 말했어요.
장애인 할인이 뭐가 문제예요? 그러는 당신은 마음에 장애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알고 보니 그 아줌마는 딸아이 유치원 친구 엄마였습니다. 여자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코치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손님 나가주세요. 우리 가게는 사람을 차별하는 손님 안 받습니다.
여자는 도망치듯 나갔습니다. 다음날 유치원 친구 엄마가 다른 엄마들한테 말했습니다.
어제 분식집에서 누구네 엄마가 장애인 차별을 하더라고요.
순식간에 유치원에 소문이 퍼졌어요. 며칠 후 여자아이가 유치원에서 돌아와 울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친구들이 엄마가 나쁜 사람이래요. 엄마 정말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선생님이 장애인은 차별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엄마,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아이가 엄마 손을 뿌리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여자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여자는 몇 달을 후회했습니다. 차별하는 사람은 차별받게 돼 있습니다. 코치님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